마지막 키워드 보겠습니다.
네.
버티면 삼천오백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뭐 어떻게 보면은 이 기자의 회사 생활을 표현한 말 같기도 하고.
<gasps> 네.
네. 어떤 얘기입니까?
좋은데요?
예.
일단 뭐 버티면 큰 돈을 주는데 버티시겠습니까? 뭐든?
그럼요. 이 정도면 뭐 버텨볼 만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음.
아, 근데 좀 힘드실 겁니다. 여덟 명이 모여서 십사 일 동안 밀폐된 공간에서 함께 생활을 하면서 극한의 상금을 버티면 총 상금 사억 팔천만 원을 나눠 갖게 되니까 일 인당 뭐 삼천오백만 원씩 갖게 되는 건데 뭐 제가 포함됐으면 사실 여기서 버티기 굉장히 힘드실 것 같아서요.
음. 네. 그럴 수도 있는데 뭐 극한의 상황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군 생활을 해본 사람으로서 이 주 정도만 버티는 거 일도 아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.
네. 아. 아, 군대 얘기를 또 하시는군요.
네.
네, 어떤 상황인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사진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. 그 공간이, 어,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. 이런 밀폐된 공간에는 뭐 수세식 양변기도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간이 변기를 사서 볼일을 해결해야 된다고 하는데요.
아, 그렇군요.
이런 변기나 또 물이나 이불, 라면 같은 생존에 필요한 모든 물품을 시중 가격의 백 배가 되는 돈을 주고 사야 되는데 이렇게 지불한 비용은 최종 상금에서 좀 차감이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.
음, 굉장히 좀 가혹한 대결이 아닌가 싶은데 이런 걸 왜 하는 겁니까?
네. 예능입니다. 바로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머니게임이라는 예능인데요.
음.
편당 조회수가 칠백만 회가 넘는 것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기존 방송에서는 볼 수 없는 좀 자극적인 설정 때문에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일단 제가 아까 백 배가 넘는 가격으로 사야 된다고 했고 그게 상금에서 차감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런데 누가 뭘 샀는지는 공개가 되지 않는 만큼 돈이 줄어들면서 출연자들끼리 좀 싸우기도 하고 욕설을 하고 뭐 이런 상황들이 다 고스란히 담겼습니다.
음. 네, 이 머니게임 이 기자도 봤습니까?
네.
이게 그 어떤 걸 그 원작으로 하는지.
웹툰입니다.
그렇죠. 잘 알고 있네요.
아, 저를 당황하게 하려고 일부러.
혹시나 모르나 했는데 알겠습니다.
네.
아니, 저도 아까 전에 우리 이십 대 에프디들이 말해줘서 이제 알았는데 네.
아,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.
네, 확실히 좀 젊은 것 같습니다.
젊거든요. 네.
알겠습니다. 이 돈이 걸리다 보면 아무래도 좀 예민한 그런 반응들이 나오기 마련인데 어떻게 보면 이게 미성년자들도 이런 유튜브 콘텐츠니까 볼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좀 위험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
네. 음. 네, 사실 근데 머니게임뿐만 아니고 최근에 유튜브에서 올라온 컨텐츠들이 굉장히 논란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
네.
일단 최근에는 멸치국숫집 사건이 있었죠. 한 유튜버가 멸치국숫집을 무단으로 촬영을 하고 육수에 맹물이 넣은 것 같다 이렇게 리뷰를 좀 남겼는데요. 이 보시는 것은 멸치국숫집 사장님이 남기신 댓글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국물이 진하고 심심하다고 하면 모두 다 개인에게 맞춰주는데 이거를 뭐 해명을 하려고 댓글을 달았는데 계속해서 지우고 있다 좀 이렇게 쓰고 있죠. 그런데 이 유튜버는 전적이 또 있습니다.
음.
간장게장집이 반찬을 좀 재사용한다는 그런 허위 의혹을 제기해서 그 가-, 게장집이 좀 폐업된 그런 사례들도 있죠. 또 최근에는 한강 대학생 사건을 두고 무속인을 뭐 포함을 해가지고 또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퍼뜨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
예. 음, 인기와 수익을 위해서 도가 넘는 영상물을 올리는 상황인데 이런 콘텐츠가 문제가 될 경우에 처벌도 가능한가요?
네, 일단 앞서 말씀드린 사례 같은 경우는 명예훼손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정보통신망법에 의해서 그게 사실이든지 또 허위이든지 모두 다 처벌이 된다고 합니다. 또 가처분 신청을 하면 영상을 내릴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.
예.
하지만 머니게임의 사례처럼 자극적인 콘텐츠에 대해서는 표현의 자유 등의 이유로 규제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 뭐 전문가들은 본질적으로 자극적인 콘텐츠가 시장 안에서 각광받지 않고 좀 사라지도록 두는 게 맞는데 이런 콘텐츠가 각광을 받는다면 시장 자체가 왜곡될 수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보다 자극적이고 또 선정적으로 가고 있는 유튜브 시장에 대해서도 이번을 계기로 좀 돌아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.